함께 술을 마시던 지인과 다툼을 벌인 끝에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산 남부경찰서는 살인 혐의로 20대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25일 밝혔습니다. 사건 전날 A씨는 다른 지역에 사는 후배 B씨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고 부산에서 함께 운동한 뒤 자신의 집에서 함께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가 자신의 여자친구도 초대해 3명이 술을 마시게 됐고 주량을 훌쩍 넘겨 만취 상태가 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후배인 B씨가 과음한 탓에 화장실에서 구토하던 중 A씨가 등을 두드려주다가 B씨가 이에 격분해 갑자기 시비가 붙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말다툼 끝에 결국 A씨는 부엌에서 흉기를 들고 와 B씨를 찔러 숨지게 했습니다. A씨 여자친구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으며 A씨와 B씨는 범행 당일까지 특별한 갈등이 있었던 사이는 아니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A씨와 B씨는 과거 해외에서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면서 알게 됐고 사회에서 선후배 사이로 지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파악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